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은 2월 4일 현재 시각은 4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휴마시스 코드번호 205470입니다. 자, 휴마시스하고 최근에 좀 올라왔던 PHC하고 씨젠하고 대체적으로 폭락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특히 최근에 상승폭이 가장 컸었던 휴마시스가 굉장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좀 있겠지만은 이거는 사실 단순한 구실이라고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구실일 뿐이에요. 차익 실현 오늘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많이 매도를 하게 됐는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좀 있을 겁니다. 있겠지만 최근에 좀 많이 올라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순환 매매를 생각을 해보면 올라온 것들의 차익 실현 흐름들을 좀 나와줄 수가 있어요. 올라온 것들은 차익 실현 흐름들이 나와줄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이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서는 돌파를 하다가 강하게 돌파를 하다가 다음날 되면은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들, 이게 이제 시작일 수도 있거든요. 지난 흐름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버텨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다가 툭 떨어집니다. 약간 세력주의 형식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신고가를 형성을 하고 8천억을 형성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 PER은 41배 정도. 뭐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서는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약간 테마주이기 때문에 테마주의 테마잖아요. 테마가 업종의 그런 이슈들을 먹고 사는, 먹고 이제 긍정적인 주가 움직임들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한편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얘기를 하자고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순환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테마도 순환이 됩니다. 업종별로 순환이 돼서 수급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시세가 나왔으면 거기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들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들로 이 자금들이 좀 이동이 되는 그런 상황들인 걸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 자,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어제하고 오늘 대체적으로 좀 많이 팔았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봤을 때는 시장 자체는 올라왔습니다. 시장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코스피 시장을 매수를 하면서 오늘 살짝 장 초반에 위태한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살짝 위태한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지만 후반 갈수록 좀 강세 흐름들이 보였어요. 근데 오늘 부각이 된 게, 시장에 부각이 된 게 어떤 것이 있었냐. 코로나가 이제 계절 독감으로 전환한다라는 게 검토가 된다라는 소식들이 좀 나와줬거든요. 안정이 되면 일상 회복이 재추진한다. 근데 방역 패스는 유지를 계속 할 거고, 항원 검사 진단 키트 필요시 수출을 제한시키겠다. 이런 소식들이 좀 나와줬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락을 한 거죠. 근데 시장에서 얘기를 하는 것들은 뭐 진단 키트 유통 관리 모니터링 강화해서 가격의 안정화 특단 대책을 내놓겠다. 모니터링 유통하는 거 관리를 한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이거 때문에 그 진단키트 기업들이 다 떨어졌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이 진단키트 공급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수출을 제한시킬 수도 있겠다. 상시 모니터링을 하면서 수출을 제한시킬 수가 있겠다 라고 보고 있는 건데, 그렇게 되면 국내 내수용으로만 사용이 좀 될 수가 있는 상황들이잖아요. 코로나 환자도 독감처럼 관리를 하고 항원 검사 키트 필요할 경우에는 수출을 제한시킨다. 이거는 명분일 뿐입니다. 수출을 제한시킬 수도 있겠다라는 우려감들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빠진 것들인데, 순환매가 돌아가는 것들이 다른 섹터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면 이 계절 독감으로 전환이 된다는 얘기가 나와줬기 때문에 reopening 수혜주들의 수급으로 이동할 수가 있겠죠. 이건 코로나 수혜주고, 코로나가 이제 비대면 관련 종목으로 좀 이제 강세 흐름들이 보여줬는데, 언택트 관련 종목들. 근데 이제 컨택 관련 종목들이 reopening 관련돼 가지고 주가가 수급이 전환이 된 그런 상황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도 독감처럼 이제 관리를 검토를 하고 이제 좀 생활적인 부분들, 일상생활들이 다시 진행이 될 수 있을까, 그런 상황들인데, 진단키트의 수요가 부족해져서 가격이 상승을 할 것 같다라는 상황들이 보여준다라고 하면 수출을 제한시킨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이렇게 모니터링을 강화를 한다. 모니터링을 강화를 하는 거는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수출을 제한시킨다라고 문제가 되는 게, 이건 이 내용들을 보면은 아마 이해되실 거예요. 자, 휴마시스 셀트리온과 1366억 원 규모의 코로나 진단키트 공급 계약을 체결한 적이 있습니다. 1월 24일이에요. 이 이후로 1월 24일 이 이후로 살짝 반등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 이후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 금액들을 보면은 1366억 원입니다. 1366억 원. 근데 이 연간 실적들을 보면은 매출액이 457억 밖에 안 돼요. 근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한 게 2배 이상의 매출이 날 수 있는 1366억 원이잖아요. 기존 매출액의 298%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이런 기대감들 때문에 그 이후에 올라갔던 건데, 여기서 보면은 셀트리온이 4천억 원 규모 미국 코로나19 진단키트 공급을 본격화시킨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줬습니다. 미국의 진단키트를 공급을 한다. 본격화시킨다. 2분기 추가 물량 협의를 돌입을 했다. 자, 그렇게 되면 휴마시스하고 공동 개발한 코로나19 신속 항원 검단 진단키트 2종에 대한 4천억 원 규모 공급이 본격화된다라고 했잖아요. 공동 개발했다. 그러면 휴마시스하고 셀트리온하고 수익의 배분이 있겠죠. 수익의 배분이 있겠죠. 근데 1366억 원 규모 진단키트고. 자, 그러면은 이 매출액 대비 1366억 원 규모를 납품을 했던 공급을 계약을 체결한 게 298%대 수준인데, 이 정도 수준인데, 여기서 4천억 원 규모에서 2차 공급 2분기 이 4천억 원 규모 공급을 본격화한다고 하면은 이 절반이 안 되는 뭐 4분의 1만 받아도 1,000억 원 수준입니다. 절반을 받으면 2천억 원 수준이고. 그럼 이미 298%에 해당하는 규모를 공급을 한다라고 얘기를 나왔는데, 공시가 나왔는데 457억 원 가량, 457억 원 가량에서 2021년 4분기가 아니라 2022년 1분기에, 1분기, 2분기에 반영될 앞으로의 매출의 성장세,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한번 해볼 수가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결론들이 생겨버린 거죠. 미국의 진단키트를 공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모니터링을 목적으로 하면서 필요할 경우에 검사키트를 수출을 제한시켜버린다. 이런 소식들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수출을 못할 수도 있는 상황들이 발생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판단으로 외국인이나 기관, 투신, 사모펀드에서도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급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 PHC 같은 경우에서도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하는 모습들도 보여주긴 했지만 씨젠 같은 경우를 봤을 때도 상승하는 것들을 완전히 다 반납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개별적인 요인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개별적인 요인들도 있겠지만은 최근에 상승세가 좀 가팔랐던 종목들 위주로 그대로 이제 주가가 반납을 하는, 완전히 다 반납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건 아니지만 이렇게 상승폭이 큰 종목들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이런 요인들도 있었지만 차익 실현을 빌미로 한 뭐 그런 세력적인 움직임, 테마적인 움직임, 순환매적인 움직임, 그런 것들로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는 상황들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여기에서 앞으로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 근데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보였으면 머리가 확인이 됐고 오른쪽 어깨도 다 빠진 상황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머리를 확인하고 무릎에서 사가지고 발목에 못 사면 무릎에서 사가지고 머리에서 팔고 어깨에서 팔아라. 충분히 지금 이런 폭락 흐름들을 봤을 때는 공포 심리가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더 빠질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이전 같은 경우에서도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서는 한번 폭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서도 폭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들이 아니라 이거는 좀 지지를 받아줬잖아요. 이까지 빠져, 지금 상태는 여기에서 이까지 빠진 상태고 여기에서 이까지 빠진 상태고 지지 구간을 좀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때 하락세를 전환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축소를 시켜놨다가 지금 수익 구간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뭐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뭐 비중을 내가 한 10% 잡아놨다 라고 여기서 밑에서 잡았다 라고 하면 5%만 남겨놓고 밑에서 5% 다시 잡는 게 차라리 손실이 덜하고 평균 단가를 효율적으로 낮출 수 있는, 여기서 10% 잡아도 되거든요. 5% 남겨놓고 10% 잡아버리면 15%, 뭐 아니면 15% 잡아가지고 비중을 20%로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확 대폭 낮추든가, 아니면은 여기서 수익 구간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또 떨어졌다 라고 하면 주가가 좀 떨어졌을 때 다시 이제 어느 정도 비중을 매도를 하셨다가 현금 차익 확보를 좀 하셨다가 하단 구간에서 지지를 좀 받는 모습들, 이렇게 지지받는 모습들을 확인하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모습들을 확인하면서 대응을 잡는 게 올바르지 않겠느냐. 왜냐면은 일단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서 수출에 제한만 걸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매출에 대한 실적에 대한 성장세 이런 것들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단지 변수는 있습니다. 이 실적이 계속 이어질 것이냐, 계절 독감으로 관리를 한다라고 하는 상황에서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도 계속 유지가 될 것이냐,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변수로 작용이 되긴 하겠지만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도 계속 반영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충분히 하단에서 대응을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은 충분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투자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주시기를 당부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